안녕하세요. 한인경입니다. 저는 오늘 부모의 비교가 우리 아이를 망친다라는 주제로 예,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삼십 년 가까이 그 영어 교육 관련 일을 하면서 그동안 수많은 가정을 방문하고 또 부모님들께 교육 상담을 해드렸습니다. 그 형제나 자매가 있는 가정을 방문할 때 같은 형제라도 어쩌면 저렇게 두 아이의 성향이 다를까 하는 경우를 흔히 그 보게 되는데요. 그것은 어느 정도 타고난 부분도 있지만 그 환경의 차이나 또 태어난 서열의 차이, 그리고 부모의 양육 태도에 따른 영향도 크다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대개의 경우 첫째 아이보다는 둘째들이 더 자신감에 차 있고 더 적극적이고 더 배우려는 태도가 높은 경향이 있는데 왜 그럴까요? 저도 딸 넷 중에 둘째로 자라서 그런지 둘째들의 심리를 잘 알고 있는데요. 보통 둘, 둘째 아이들은 자라면서 첫째의 장점을 능가하기 위해서 자극과 도전을 끊임없이 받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려서부터 자기 일을 스스로 하는 자립심이 형성되고 말이나 학습적인 재능도 첫째보다 뛰어나거나 또 사회적으로 성공하는 경우도 흔히 보게 되지요. 그런데 상담을 하다 보면 부모님이나 또 할머님들이 아이들 앞에서 흔히 하게 되는 그 안타까운 실수를 종종 보게 됩니다. 어떤 게 있을까요? 예를 들어서 우리 둘째는 뭘 해도 잘해. 우리 큰애는 뭘 해도 못해. 라던가 우리 큰애는 뭘 해도 잘하는데 둘째는 뭘 해도 못해. 혹시 자녀들을 키우면서 무심코 이런 비교, 비교를 한 번이라도 하신 적이 있으신가요? 아이들은요, 우연히 부모가 비교하는 말을 엿듣기만 해도 그 말이 평생 마음에 각인이 되기도 합니다. 하물며 아이 앞에서 아무 스스럼 없이 부정적인 비교를 수시로 한다면 평생 아이는 자신감이 떨어지고 어떤 일을 해보기도 전에 부정적인 결과를 예측하고 도전하기를 포기합니다. 비교당한 아이는 자존감이 낮아지고 자신은 잘하는 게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하고 쉽게 체념하게 되지요. 아이 자신이 어떤 마음을 먹느냐에 따라서 행동이나 성적, 그리고 사회성에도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저는 수없이 많이 봐왔습니다. 아이가 스스로 나는 잘할 수 있어 라고 생각하면 잘하게 되지만 나는 아무것도 못해 라고 생각하면 정말 아무것도 못하는 아이로 자랄 수 있습니다.
우리 아이를 긍정적인 시각으로 바라봐 주세요. 이 점 하나만 염두에 두세요. 아이들은 부모가 인정하고 믿어주는 대로 자란다는 거. 우리 아이가 못할 것이라고 단정 짓지 마세요. 아이들의 가능성은 백 퍼센트입니다. 저희 미니 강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